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표현은 figure, figure, figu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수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우리가 평소에도 듣는 단어인데요. 예를 들어서 피겨 스케이팅 할 때도 이 단어를 씁니다. 그때는 도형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 이유는 스케이트를 도형 모양을 그리며 탄다. 그러한 이유 때문에 피겨 스케이팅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또 예를 들면 피규어 인형을 취미로 수집하는 분들이 계시죠. 그래서 자동차 피규어, 로봇 피규어라고 하는데요. 그때도 피규어가 바로 figure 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때는 이 figure이라는 단어가 모형 인형 또는 모형 장난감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수치라는 뜻으로 알아보겠는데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real, 이때 real 하면 실제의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real figure 하면 실제 수치가 dropped, drop 하면 떨어지다가 되겠고요. 모음 O와 그리고 자음 P, 즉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단어는 자음을 하나 더 붙이고 ed를 붙여서 과거형을 만듭니다. 그래서 dropped, 떨어졌어, to 어디 어디까지, 70% 70%까지, 즉 전체적 의미는 실제 수치가 70%까지 떨어졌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isdom, wisdom, wisdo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s가 z, z 발음이 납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지혜 또는 현명 또는 슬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is, 그는 a man, 이때 man 하면 남자라는 뜻도 있지만 사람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는 사람이야. of 뭐뭐의 사람이야. 이때 of는 소유의 의미로 쓰이고 있고요. Great, great 하면 큰, wisdom 지혜를 가진, 즉 큰 지혜를 또는 큰 슬기를 가진 사람이야. 즉 전체적 의미는 그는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osition, position, posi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s가 z, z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tion이 4개의 철자가 동시에 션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posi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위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 are, 너는 in, 어디 어디 안에 있다. A good, 좋은 position, 위치에 있다. 즉 전체적 의미는 네가 유리한 위치에 있어. 즉 네가 유리한 입장에 있어 라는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xhibition, exhibition, exhibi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알파벳 H가 이번 단어에서는 묵음이라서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에 있는 EX가 X, X 발음이 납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TION 4개의 철자가 션 발음이 나서 exhibition, exhibition. 그리고 강세는 두 번째 나오는 알파벳 I의 강세가 있어서 exhibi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전시회 또는 전람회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often, 나는 종종 visit, 방문한다, an art, 이때 art 하면 미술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exhibition, 그래서 art exhibition 하면 미술 전시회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시회를 보러 가다라는 뜻에서는 보통 visit 라는 동사를 사용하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종종 미술 전시회를 보러 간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ttract, attract, attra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강세는 두 번째 나오는 알파벳 A에 강세가 있습니다. 이번 단어에서 A가 두 개가 나오는데요. 두 번째 나오는 A에 강세가 있어서 attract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흥미나 관심이나 주의를 끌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special event, special 하면 특별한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special event 하면 그 특별한 행사가 attracted me, 나를 끌어당겼다. 즉 나의 관심을 끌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 특별한 행사가 나의 관심을 또는 나의 흥미를 끌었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onsume, consume, consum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강세는 알파벳 U의 강세가 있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소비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consumed, 소비했어. 2 hours, 2시간을 in cooking, 요리하는 데 있어서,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요리하는데 2시간을 소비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tretch, stretch, stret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끝부분에 있는 ch가 ch, ch 발음이 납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손이나 발을 쭉 뻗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tretched, 쭉 뻗었다. My arms, 나의 팔과 and legs, 다리들을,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팔과 다리를 쭉 뻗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rief, brief, brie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짧은, 길이가 짧은이 아니라 시간이 짧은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had a brief meeting. 우리는 brief meeting 하면 짧은 모임, 짧은 회의를 had, 가졌다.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즉 전체적 의미는 우리는 아침에 짧은 회의를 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hut, shut, sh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닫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shut, 나는 닫았다. 이때 shut는 원형이나 과거형이 동일하고요. 이번 문장에서는 과거형으로 쓰였습니다. I shut, 나는 닫았다. The door, 문을 gently. 이때 gently 하면 부드럽게, 살살이라는 부사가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문을 살살 닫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lip, slip, sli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미끄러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lipped, 미끄러졌어. 이때 단모음 I와 단자음 P, 즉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단어는 단자음을 하나 더 쓰고 ed를 붙입니다. 그래서 I slipped, 나는 미끄러졌어. On the ice, 얼음 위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빙판에서 미끄러졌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수치라는 뜻이 되겠고요. Figure, figure, figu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지혜 또는 현명 또는 슬기라는 뜻이 되겠고요. Wisdom, wisdom, wisdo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위치라는 뜻이 되겠고요. Position, position, posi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전시회 또는 전람회 라는 뜻이 되겠고요. Exhibition, exhibition, exhibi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흥미 또는 관심 또는 주의를 끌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ttract, attract, attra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소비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onsume, consume, consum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손이나 발을 쭉 뻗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tretch, stretch, stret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시간이 짧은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Brief, brief, brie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닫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hut, shut, sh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미끄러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lip, slip, sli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실제 수치가 70%까지 떨어졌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real figure dropped to 70%. The real figure dropped to 70%. The real figure dropped to 70%. 다음 문장은요. 그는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a man of great wisdom. He is a man of great wisdom. He is a man of great wisdom. 이번 문장은요. 네가 유리한 위치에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 are in a good position. You are in a good position. You are in a good position. 다음 문장은요. 나는 종종 미술 전시회를 보러 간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often visit an art exhibition. I often visit an art exhibition. I often visit an art exhibition. 이번 문장은요. 그 특별한 행사가 나의 관심을 끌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special event attracted me. The special event attracted me. The special event attracted me. 다음 문장은요. 나는 요리하는데 2시간을 소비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consumed 2 hours in cooking. I consumed 2 hours in cooking. I consumed 2 hours in cooking. 이번 문장은요. 나는 팔과 다리를 쭉 뻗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tretched my arms and legs.
I stretched my arms and legs. I stretched my arms and legs. 다음 문장은요. 우리는 아침에 짧은 회의를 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had a brief meeting this morning. We had a brief meeting this morning. We had a brief meeting this morning. 이번 문장은요. 나는 문을 살살 닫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hut the door gently. I shut the door gently. I shut the door gently. 다음 문장은요. 나는 빙판에서 미끄러졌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lipped on the ice. I slipped on the ice. I slipped on the ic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